와, 진짜 오래간만에 낚시를 왔습니다. 계속 바람이 불어가지고 한, 우리 한 한 달 정도 됐죠? 제대로 낚시 온 게. 그래서 영상도 제가 업로드를 못하고 했는데 오늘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 자, 이렇게 집어제를 미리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음, 자, 수심을 미리 찾기 위해서, 자, 한목이, 한목인가? 네, 한목이 정확하게 나오는 수심을 지금, 어, 찾았습니다. 일단 표시를 하고, 자, 요 맨 위에 게 수심 측정, 자, 요 맨 위에 게 수심 측정용 부표고, 자, 이 상태에서 찌맞춤을 확인을 하고, 저는 이 상태에서 찌맞춤을 확인을 하는 것을 어, 좋아합니다. 그래서 수심 측정을 먼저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저는 뭐 자꾸 좀 비과학적인 방법으로, 얼마 전에도 어떤 분이 댓글로 이렇게 떡밥으로 수심 측정을 해도 뭐 된다는 그러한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본인이 그게 옳다고 생각하시면 이제 본인만 하세요. 본인만. 부력 증강제를 끼우고, 어, 그 부력의 부력 증강제와 찌의 부력을 합한 부력을 맞춰놓은 이 수심 측정용 고무를 이용해서 수심을 측정하는 게 더 빠르고 정확하죠. 아무튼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오늘 평일날인데도 낚시하시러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동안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았거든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야외 낚시를 할 수가 없었어요. 진짜 거의 한 달 만에 지금 제대로 된 낚시를 온 것 같습니다. 아, 허허. 자, 원하는 찌맞춤이 됐고요. 어, 아, 오늘 이야기해 볼 내용은, 아, 무엇인가 하면은, 이 목줄, 제가, 어, 얼마 전에 이제 어떠한 동영상에서, 어, 슬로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영상을 하나, 어, 본 게 있거든요. 친한 동생이 좀 보라고 해가지고 좀 봤는데, 음, 그 동영상의 내용이 뭐였냐면은 이제, 어, 슬로프에 따라서 뭐 바늘의 각도 뭐 이런 것을 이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이 내림낚시의 슬로프는, 자, 외바늘 기준이, 기준이고요. 외바늘, 두 바늘이 아니에요. 외바늘 기준으로 이야기를 해보면은 일단 찌를 찜 수심 측정선과 찌맞춤 한 곳까지는 가야 돼요. 일단은 자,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슬로프는. 근데 수심 측정한 데부터 이 구간은 슬로프를 논할 게 아니에요. 슬로프가 안 져요. 뜨는 거예요, 바늘이. 이 상태로 던져도 일 대일로 수심 측정선하고 찌맞춤 목하고 일 대일로 놓은 상태에서 외바늘 기준입니다. 외바늘이에요. 투척을 하면은 그래도 바늘이 닿지 않을 거예요. 무언가 달려있지 않으면. 음, 일단은 슬로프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된다. 그거를 이제 꼭 참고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내용은 슬로프를, 슬로프와 입질의 폭이 연관성이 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이렇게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슬로프를 많이 주면은 입질이 이제 굉장히 약하게 이제 찌에 표현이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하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실험을 해가지고 한번 정말 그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인지 아닌지 한번, 어, 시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십 센티미터 슬로프를 준 상태고요. 이 허챔질이 나오면 조금 올리긴 할 건데 아마, 음, 후킹은 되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직 오전 시간이고, 그리고 목줄 길이에 대해서 굉장히, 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목줄을 사십 센티미터를 제가 걸었거든요. 이게 삼십 센티미터자니까 지금 십 센티미터 정도 더 길죠. 그죠? 어, 사십 센티미터를 줬는데, 목줄 길이는 이렇게 이제 수온이 좀 올라가는 시기 있잖아요. 붕어들의 이제 활성도가 좀 좋아지는 시기, 시기에는 목줄이 한 사십 정도로 하셔도 무난합니다. 혹한기에 들어가면 목줄이 긴 것이 유리하고, 어, 이렇게 수온이 상승하는 요런 시기부터는 사십 센티미터 정도 목줄 길이를 사십 센티미터로 줄여서 한번 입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슬로프는 십 센티미터에서 시작을 할게요. 여기서 한 서너 번 입질을 받아보고, 풀 슬로프, 사십 센티미터의 풀 슬로프면 이십 센티미터 슬로프잖아요. 그죠? 이십 센티미터 슬로프를 주고 입질이 변화가 있나 없나 그런 점을 한번 유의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낚시하는데 설레가지고 제가 잠을 뭐 한숨도 못 자고 왔는데, 아, 오늘 채비 구성은 찌는 일 분짜리, 아직도 입질이 좀 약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조금 시골이고 그래서 일 분짜리 찌를 걸었고요. 원줄은 영 점 육 호에 목줄 영 점 삼 호, 바늘은 바라사 이 호, 겨울 내내 사용하던 그 바늘로 어, 채비를 구성을 했습니다.
하나, 둘, 셋.
지금 굉장히 약하게 검은 띠 정도, 제 눈으로 보기에는 검은 띠 정도 떨어졌는데, 솔직히 저는 이런 입질이 더 좋습니다. 여기 찌맛이 상당히 좋거든요. 아이고, 힘이 장사네 이놈. 올라와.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두세 번 더 입질 한번 받아보고, 십 센티미터 입질에서는, 십 센티미터 슬로프에서는 요런 정도, 요 정도 폭의 입질이 들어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안 달려, 안 달려. 십 센티미터에서는 지금 입질이 들어와도 후킹이 안 돼서 이 센티미터만 더 올리겠습니다. 두 번 헛손질 했는데 여기서는 낚시가 안 됩니다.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평상시보다 물을 엄청 많이 넣는데도 금방 말라버리는구나 이게.
왼쪽으로 안 가냐?
가죠.
왜 이렇게 가지?
대류가 절로 돌아서 일로 도니까. 항상 여기는 왼쪽으로 돌잖아요.
아, 들을 때가 있고 안 들을 때가 있고.
아니, 항상 돌아 여기.
하나, 둘, 셋.
뭐 지금도 첫 번째 입질하고 뭐 그다지 큰 변화 없이 약하죠, 입질이. 어, 후킹이 됩니다. 이 센티미터를 올렸더니 십이 센티미터 슬로프를 주니까 후킹이 제대로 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여기는 붕어가 너무 커가지고. 음, 아이고, 아이고. 야감에 병 있다. 아니, 여기 비워놨어, 칸을. 아, 짜증나, 진짜. 낚싯대 다 아작 나갔는데?
또 비워놨네. 고사리 들어가?
어.
다리 잘못
여기 자리 누가 잡아놨어? 누구요?
여기 십이 첩이 턱 있어가지고 십이 턱에 이렇게 턱이 있어요.
입질 엄청 약하네. 네. 재밌네.
여기도 약해요.
좀 지져야 되네. 떠 있어 가지고요.
여기는 턱이
조금 던져놓고 지져, 지져야 돼.
틀려요.
아유, 팔 아파. 너무 커, 붕어가.
농사일로 농사일이 거기 말치는 거 한여름에 차라리 팔월달에
입질 아니에요, 저런 거요.
이 동네 사람들 많은 애들인데 얘는 차라리 한여름에 그냥 지방권에서 저녁 낚시 낚시 재밌다고. 이 길어서 삼촌 좀 잘랐어. 여기도 그만큼 더 나가면 조금만 더 나가면
하나, 둘, 셋.
아이고, 아이고, 야야야야. 자, 지금도 변함없이 입질 폭은 똑같습니다. 슬로프를 이 센티미터 주고 지금 두 번째 챔질했는데 총 이제 세 번, 어, 챔질한 거죠.
어휴,
십 센티미터에서 맨 처음에 한 마리, 그 다음에 십이 센티미터 슬로프에서 두 마리, 총 세 번의 입질을 받아봤는데 약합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얘 놓아주고 풀 슬로프 주고 한번 입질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늘이
아이고, 멀다.
아니,
아이고, 크다. 자, 아, 이 찌는 찌맞춤목에서 여기서 끝에까지가 이십 센티미터예요. 어, 십구 센티미터네요. 십구 센티미터. 십구 센티미터니까 다 올리고 일 센티미터 더 올리면 이십 센티미터죠. 그죠? 목줄이 사십이니까. 자, 다 올리고, 아휴, 꽃기름을 좀 발라야 되는데, 다 올리고 여기서 일 센티미터 더.
맨 밑에 거는 수심이니까 놔두고. 자,
아니, 개장하는 날 일천을 넣는데 네, 딴 데는 안 사는 사람 있잖아. 와이프 차이가.
아,
오늘 일로 갔는데 몇 번
하나, 둘, 셋.
일로 갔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풀 슬로프 주고 첫 번째 들어온 입질이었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입질 폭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아, 한 번 가지고는 판단하기 어렵고, 아이고, 너무 커.
개장하는 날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마디 한마디가 손이 안 나가.
아휴,
하도 오랜만에 했더니 손이 안 나가.
아유, 바빠.
그럴까 해야 되는지 이거는 뭐 못 가고 아마 몸통만 까고 하자.
몇 개 높은데.
아우, 아우, 아휴.
네, 은행이 사장하고 은행이 사장이 먹고 완전히 제대로 올라오는 거예요.
예? 그치?
하나, 둘, 셋.
자, 두 번째 입질도 받아봤는데, 어, 조금 앞전에 입질보다는 조금 폭이, 어, 제 육안으로 보기에는 조금 더 크게 표현이 된 것 같은데, 뭐 크게 변화했다고 볼 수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해보나 마나 <laughs> 어, 슬로프 때문에 입질 폭이 크다, 뭐 입질 폭이, 입질이 세다 약하다 그렇게 판단하는 거는 잘못된 생각이에요. 슬로프는 하챔질을 방지하기 위한, 어, 그러한 방법이고, 입질 폭과 슬로프는 아무런 연관성이 없습니다. 아, 저는 아, 제가 처음에 낚시 지금 이천오 년도부터 제가 내림낚시를, 어, 하기 시작을 했는데 벌써 이제 이십 년 됐네요. 그죠? 이십 년 됐는데 제가 맨 처음 내림낚시를 시작했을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인터넷을 보고 낚시를 하면 돼야 되는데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에요, 낚시가. 근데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똑같아요.
아마 내림낚시를 접했다가 그만두는 분들도 대부분 저랑 같은 이유 때문에 그만뒀을 거예요. 거기가 뭐 찌맛이고 뭐 나발이고 <laughs> 잡혀야 되잖아요, 일단은. <laughs> 그래야지 깊이 있는 낚시를 할 수 있는 건데 안 잡히니까. 이거 아직도 가짜 정보, 잘못된 정보가 대부분이란 그러한, 음, 그런 뜻이죠. 어, 지금 제 채널 구독하고 이렇게 꾸준히 제 영상 보시고 계시는 분들은 음, 정확하게 채비도 저랑 똑같이 하시고,
그래서 땀이 이거 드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어, 영상을 한 번만 보지 마시고, 어, 지금 한목 정도 굉장히 입질이 강렬하게 들어오네요. 어, 정확하게 이해가 될 때까지 보시면은 이제 이해가 돼야 돼요. 외우는 게 아니고 이해를 하시고 낚시를 하시면은 굉장히 재미있는 낚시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이 또 걸어온 그 길을 똑같이 걸어온 사람이기 때문에 제대로 된 낚시 방법을 제가 공개를 해 드리는 거거든요. 슬로프는 입질 폭하고 아무런 연관성이 없다. 이 점 낚시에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풀 슬로프 주고 낚시하시면 편안하게 낚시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실 바랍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